나아가 그 내용에 있어 민생범죄에는 눈 감고 정치권은 치외법권화하는데 의기투합한 것이 아니냐는 의구심을 자아내는 것이 법조 내외의 여론이다.
저희 긴급 기자회견 및 성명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바쁘신 가운데서도.
아, 오늘 법의 날입니다. 예, 여러 가지로 의미가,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대한변호사협회는 이번 중재안이 앞서 제출된 검수완박 법안의 문제점을 전혀 개선하지 못하였을 뿐 아니라 국민을 위한 검찰개혁이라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효과적이고 적절한 수단이 되지 못한다는 점에서 깊은 우려를 표하며, 이번 중재안은 개별 항목이 서로 모순되거나 오히려 후퇴하는 듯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고, 나아가 그 내용에 있어 민생범죄에는 눈 감고 정치권은 치외법권화하는데 의기투합한 것이 아니냐는 의구심을 자아내는 것이 법조 내외의 여론이다. 특히 성착취 범죄나 보이스피싱 범죄 등 배후 세력이 있는 민생범죄는 수사 개시 후 증거인멸 우려가, 우려가 크므로 신속하게 조치해야 할 필요성이 높은데, 중재안에 따르면 이러한 배후 사정이 발견되어도 쟁점만 첨부한 채 경찰의 사건을 다시 되돌려야, 되돌려 보내야 하므로 범죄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없게 되는 치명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. 따라서 현재와 같이 육 대 중요 범죄에 대한 검찰의 수사권을 그대로 유지하되 검찰권에 대한 통제 수단으로 수사 기소 영역에서 대배심 제도를 신설 도입하는 것이 타당하다. 아울러 검사장 직선제를 도입하는 등 권력기관화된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 기소권을 일정 부분 시민에게 돌려주어 시민적 통제를 받게 하는 것이 진정한 형사사법 권력에 대한 통제이자 개혁, 개혁 방안이다.